스페인이 낳은 걸출의 천재 화가인 피카소는 주로 활동 무대가 프랑스였지만 그의 미술관은 여러 곳에 있다. 바르셀로나에도 아길라르 궁전을 개조하여 만들었다는 미술관이 있는데 그의 초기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찾아가기에는 위치가 애매하지만 우리가 찾았을 때는 재단장을 위한 공사 중이었다. 미술관 안에서의 실내 촬영은 엄격히 금지되어 있었지만 1층에 있는 기념품 가게는 제재가 없다. 작품 사진은 찍지 못하지만 피카소의 작품을 모티브로 한 여러 기념품들을 볼 수 있고 영상 촬영도 가능하다. 상품에 새겨진 작품이 남아 영상에 담아 오래 기억 속에 간직하고 싶다. 기념품 가게 밖으로 나오면 미술관 내부를 엿볼 수도 있다. 유럽 여행에서 항상 신경 쓰이는 화장실도 기념품 가게 옆에 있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었다.